예, 반갑습니다. ABC성형외과 김현옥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코 수술 가장 많이 하시죠, 성형외과에서. 그래서 오늘은 코 수술할 때 수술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 특별히 주의할 게 없나, 어떤 걸 주의해야 되나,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술 주의사항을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크게 수술을 받기 전에 조금 신경 써야 될 거, 그리고 수술을 받고 난 이후에 또 주의해야 될 거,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코 수술을 하기 전에 이제 주의사항은 꼭 코 수술뿐만 아니라 다른 수술에도 물론 적용되는 건데요. 코는 이제 수술할 때 눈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그 절개를 해서 이제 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조금 있으세요. 피도 조금 더 날 수도 있고, 아무래도 피가 약간 대부분 다 나지만 피가 적게 난 상태에서 수술을 하면 수술 시야도 깨끗하고, 또 깨끗하면 수술 깔끔하게 잘 되고요. 또 결과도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제 피가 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이렇게 조금 줄여서 수술을 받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수술하시기 전에 보통 이제 좀 혈액순환제 같은 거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혹시 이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요즘 혈액순환제, 아스피린 계통 이렇게 많이 드시기 때문에 그런 아스피린 계열의 출혈을 야기시키는 약물 또는 호르몬 제제, 또 건강식품 중에서도 이렇게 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그런 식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품들이나 약품은 최소한 일주 이전 아니면 가능하면 한 2주 전에 끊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코 수술 하시기 전에 코가 낮아 가지고 먼저 수술이 부담스러워서 필러를 먼저 맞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때 필러를 맞다 보니까 번거롭게 해서 아, 수술 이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사전에 필러를 먼저 녹이는 게 중요하고요. 시간 여유가 있으시다면 수술 받기 전에 한 1주나 2주 전에 사실은 녹이시는 게 맞고요. 물론 시간이 아주 없으신 분들은 수술 직전에 그냥 녹이고 수술은 가능은 합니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시술 전에 필러 같은 거를 이렇게 녹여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시술 이후에는 이제 제일 사실은 수술 끝나고 나서 눈이나 코나 다 부기가 제일 신경 쓰이잖아요. 멍든 거 이런 것들이 신경 쓰이기 때문에 시술 후는 한 3일 정도는 냉찜질을 조금 잘 해주시는 게 낫고요. 물론 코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 냉찜질을 하기가 이제 조금 신경이 쓰이실 수가 있는데, 수술 부위에는 이렇게 압박이 많이 가지 않도록 해서 그 눈 아래쪽으로 해서 코 양옆으로 볼 쪽을 위주로 해서 냉찜질을 하루에 몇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부기가 빨리 가라앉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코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보형물을 넣다 보니까 그 감염 쪽에 이런 게 신경을 조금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이후에 금주 금연 가능하면 한 3, 4주 정도는 해주시는 게 이제 감염 없이 안전하게 회복을 도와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술 직후에 이제 자세 같은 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가능하면 이제 코라는 게 이제 반듯하게 가운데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수면 습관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시술 직후에 옆으로 눕는다든지 아니면 엎드려서 약간 코가 눌러진다든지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가능하면은 좀 반듯하게 주무시고, 그리고 이제 부기를 가라앉도록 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베개를 조금 높이가 있는 베개를 베고 주무시면 부기도 빨리 가라앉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가 아무래도 자연스럽고 이제 정상적인 고개 하려면 보통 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3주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전까지는 뭐 이렇게 콧물 같은 게 나더라도 닦아내는 정도로 하시고, 특히 코를 너무 심하게 풀거나 하면 오히려 이제 감염의 소지가 있다든지 코의 변형이 생길 수 있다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 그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안경을 끼셨던 분들은 안경 언제 착용하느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보형물 자체가 보통 한 3주 정도 지나면, 3, 4주 지나면 이렇게 조직과 같이 유착이 돼서 고정이 됩니다. 이제 그 정도 지나면은 가능하기 때문에 한 3, 4주 정도는 지나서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시술 이후에 이제 뭐 드물게는 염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 보형물을 넣다 보니까 보통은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코가 아픈 경우가 많아요. 아프고 색깔이 칼라가 붉어지고 이게 그런 경우인데, 초기에 염증 사인이 있을 때는 우리가 항생제 투여하고 이제 항생제 주사를 맞고 먹는 약을 드시면은 대부분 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초기에 이렇게 치료하지 못하고 조금 늦게 됐을 때는 이게 이제 약으로도 이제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 대부분 조기 발견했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붓거나 아프거나 붉은 그런 느낌이 든다면 빨리 병원을 방문해서 상담을 받으신다면 그런 부작용 걱정을 조금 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코 성형 전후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